자, 이제 fetch를 사용할 때 주의할 점 하나 말씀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function을 하나 이렇게 만듭니다. 네, 자, 함수 이렇게 만들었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fetch를 해요. fetch. 그리고 테스트 함수를 이렇게 실행을 시킵니다. 자, 그럼 이 코드의 순서상 이렇게 fetch가 먼저 실행이 되고요. 그러면은 요 response가 먼저 출력이 되고, 그 다음 result data가 출력이 되고, 그 다음 테스트가 실행이 될 테니까 그 다음 console log test가 출력이 되겠죠. 자, 요거를 이제 다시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분명히 fetch를 먼저 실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요거 순인데 뭐가 먼저 출력됐는지 보시면은 테스트가 먼저 출력이 됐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게 비동기의 그 특징이에요. 함수가 코드의 순서대로 실행되지 않는다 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세요. 자, 그럼 순서는 어떻게 되냐면, 자, 비동기 함수들은 음, callback, callback이라고 하기보다는 작업이 완료되는 시점에 실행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얘는 네트워크 작업이 필요하죠, 여러분. 서버랑 통신을 하는데 당연히 서버랑 통신하면은 네트워크 지연 속도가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서버에서 시간이 오래 걸리면은 이거에 대한 응답을 받는데 오래 걸릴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얘는 얘보다 아주 아주 높은 확률로 얘보다 다시 얘보다 얘가 늦게 실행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실행을 해보니까 테스트가 먼저 실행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출력이 얘죠. 그 다음에 얘고요. 그리고 이렇게 출력이 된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자, 요, 요런 자, 이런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clears throat> is complete 그래서 if is complete가 true면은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는 코드예요. 그리고 어, 자, 이제 여기 result까지 왔으면 is complete를 true로 바꿔주겠다. 자, 코드만 봤을 땐 딱히 이상해 보이는 데가 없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자, 변수에다가 완성됐습니까? 를 아니요로 해놓은 거예요. 일단 fetch를 돌려요. 받아와요. 응답을 받아오고 데이터까지 받아와요. 자, 데이터까지 다 받아왔으면은 이제 뭐 완벽히 다 된 거죠. 그래서 is complete를 true로 바꿔요. 자, 다 됐으니까, 그죠? 자, 그러고 나면 이제 여기 true로 바뀌겠죠? 그러면 이렇게 실행을 해서 이 데이터가 이 body에 들어가면서 이제 여기 이렇게 출력이 될 겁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결과예요. 그죠? 자, 근데 제가 실행을 해봅니다. 자, 실행했더니 나옵니까? 결과 안 나오죠. 테스트 일, 이, 삼, 일, 이, 삼 여기 안 나오잖아요. 화면에. 그렇죠? 왜 그렇다? 어, 이게 이제 착각을 해서 그렇습니다. 코드를 이렇게 순서대로 우리가 실행을 생각을 해서 그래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죠? 얘보다 얘가 먼저 실행된다 그랬죠? 얘보다 얘가 먼저 실행된다. 그래서 is complete가 true로 바뀌기도 전에 얘가 먼저 실행이 돼 버렸어요. false죠? 어, 출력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이미 지나간 시점에서 얘가 추후에 완료가 돼가지고 is complete를 true로 바꾼다 한들 어, 얘가 다시 바뀔 일은 없겠죠. 코드는 한번 실행되면 끝이니까. 자, 그런 맹점이 있으니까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이 통신, fetch를 통해서 통신을 하고 나서 통신이 데이터까지 완벽하게 다 처리된 다음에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그죠? 그 뭔가 하려는 작업을 fetch 밖에서 하시면 안 되고요. 어, 항상 이렇게 안에서 하셔야 됩니다. 이 then 안에서 하셔야 돼요. 음, 그것만 유의를 해달라.